오? 토스 한시. 이러면 토스가 좀 기분 좋거든?
두 번째 매치입니다.
그래?
어.
테란 김지성 선수예요.
뭐가 됐든 이클립스는 토스가 기분 좋은 걸로
7시 김지성,
그렇긴 한데 더 좋아 기분이.
알고 있는데.
1시 김승현 선수입니다.
하하하.
미리 이제 예측을 할 단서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그게 바로 ASL 시즌 3에서의 모습이었습니다.
오, 전진 게이트 정찰하려고 김지성 빠르게 나가고요.
네, 그냥 여기서
3일님 7개 선물 감사합니다.
일단 가스러시. 이러면 저 SCV 숨겨가지고 바깥쪽에 몰래 two barrack 짓는 거예요.
그냥 뜁니다.
근데 SCV가 하나가 적긴 하거든요?
병력
네.
Two barrack 아니고 그냥 엠베러시네.
일꾼 하나 좀 돌아가고요. 앞마당 위치에서 대기 중이에요.
상대도 지금은 자신만 컨트롤 당하는 게 아니라 상대도 지금 컨트롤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엠베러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차피 가스러시 이후에 생더블 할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가스 견제를 하고 앞마당
오,
음.
쪽에다가 넥서스 더블을 바로 짓려는 어떤 프로토스의 플레이를
엠베러시를 해주면서.
내기로 계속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와, 엠베 또 지었어?
와, 와,
와와와와와와, 이야, 두 번 연속입니다.
야.
더블 엠베는 거의 안 나오죠.
네,
예, 이 정도로
너무하다.
와,
상대방을 말리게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
<laughs> 야.
그렇죠.
분명히 이 이클립스라는 맵에서 테란은 언제나 가스러시를 당하기 때문에 그 가스러시
엠베, 와, 하나 지금 진행 중인데요.
그렇죠. 팩토리 먼저 짓고 하는 거죠.
마린 4기 나왔고요. 오, 점사는 녹여버렸어요.
이렇게 하고 벙커 지어주면은 dragoon 올 때 벙커 완성돼버리고.
Zealot 여기 하나
그냥 안 짓네. dragoon 안 뛰니까.
내기를 통해서 지금 몰아내고는 있습니다. 오,
오, SCV 잘 잡았다.
그리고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있어요.
선로보.
Dragoon 나왔고 거기다 셔틀까지 나왔습니다.
<coughs> 오, 3factory?
3팩이에요.
찌르기 하려고?
이후에 vulture가 생산되고 있어요.
여기에 리페어 값도 안 들고 이래버리니까 테란이 돈이 많아서 다 되는 거거든요.
본진 쪽 가스를 최대한 빨리 지어내고 그 가스를 일찍 먹으면서 이 멀티를 하다 보니까 셔틀을 올릴 만한 가스가
3팩? 왜 반응이 없어?
뭐야, 저걸.
보유가 되어 있었네요.
네.
왜 그래?
여기서 떠나고 머신 샵 돌아가면서
이거 지금 리버도 안 탄 셔틀이에요.
추가적으로 상대가 멀티를 빠르게 못하도록 압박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
와, 게이트 늘렸어? 원래는 3렉을 짓고 막아야 되는데
네. 여기서 밀고 들어가면서 마인 매설까지 하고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그냥 싸워. 그래, 리버 있잖아.
하나 지금 점사, 셔틀 하나 지금 나왔고 그냥
네, 리버도 지금
그래, 그렇지.
리버 리버
등장을 했고.
잘 막았다.
리버.
이제 3렉 바로 지어야 돼.
오.
오, 하나 좀 잡아냈어요.
3렉 지어.
네.
맥키마 게이트는 다 늘려놨잖아.
그러면서 트리플 지역 쪽에다가
렉 지어야 돼.
12시에 probe.
12시 probe 죽는다.
가스 지으면 마인 매설 지금은 해놓고, 예,
안 돼!
아,
이런 식으로 지금은 단속도 지금은 하고요.
아,
여러 가지로 뭔가 프로토스가 적은 병력을
아쉬운데.
안 터져?
오, 터졌고.
오!
야, 1타 3피.
네.
네.
트리플을 못 지어가지고 이거는.
뭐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다수의 게이트웨이를 본진 안쪽에서 확보를 했고 그것을 활용을 해서 좀 빠르게 나오는,
아, 드라도 제대로 못 땡겼다. 뭐해?
자, 지금 내려서요. 리버
예, 죽든 말든 이거 일단은 떨어지는
어? 흑마법 발동?
또 어디야?
게 상대 병력 또 출발했거든요.
여기서 누가 리버를 그냥 떨굴 거라고 생각을 해, 그죠?
오르가 저거 후에 쏠렸어요.
갑자기 흑마법 발동합니다.
그렇죠.
오, 리버 뭐해?
그러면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못한 상황인데 점사로 리버 터뜨리고요.
와. 어?
Dragoon들 지금 와서 이 탱크 두개 끊어내시. 또 와요, 또 와요.
잠깐만.
두 개 더.
테란도 이거 그냥 다 뛰었는데?
예, pylon 때문에 좀 프로토스가 제대로 싸우지 못했습니다.
3렉이 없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었거든요?
자, 마인 매설 해놓고 여기 병력도 하나씩 끊어 잡아주는데 점사.
김지성도? 저것도, 탱크 다 딴다.
이거는
잠깐만, 이거 흑마법인데?
선택이 너무 좋습니다. 앞쪽에 마인이 많이 매설이 안 돼 있으니까 dragoon이 밀고 들어가서 뒤에 있는 탱크 둘을 지금은 잘라버린, 예, 이런 판단 때문에
어? 탱크 다 따였어. 리버 정리 안 되고. 12시 공사하면서 뭐야? 아니, 오늘 무슨
네.
지금 본진 안쪽에 어쨌든 자 수비를 안 하고 수비를
요.
일이야, 갑자기.
돌보지 않고 조이러 나갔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 들어오는 탱크 라인들을 정리를
아니, 이거 지금
이겼어?
했고요.
오메킴이 유리한데?
남아는 탱크 숫자가 지금
한 번의 공격이 좀 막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탱크를 먹으면서 업그레이드의 자원을 투자하겠다라는 의도를 지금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게이트 더 늘려봐봐. 한 10개까지 4개는 더 늘려봐. 맥키마.
네.
이 병력에 달려들던가 지금 물량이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해요.
아니야. 좀 많다. 이러면 그냥 셔틀 돌리는 것도 좋긴 한데요.
지금 눈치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
아니면은 파고들던가.
야, 이거 좋다.
인구수는 순식간에 이제 앞서나가고 있어요.
와.
김승현. 여기 내려서 병력 끊어내고
터렛 깨주고 이제 셔틀 동선 열면서.
여기도.
와, 근데 dropship이
들어갑니다.
자, 또
왔네.
야, 이거 내려서 지금 견제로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어 보자라는 계산인데, 오!
반응이 없어.
본진 쪽 캐논은 빨리 올리긴 했었는데 앞마당 쪽 캐논 작업이 조금 늦었습니다.
오, 본진은 캐논이 있다. 다행이네.
하면서 최대한
테란이 이득은 봤어요.
프로토스의 물량이 이제 모여서
어? 뭐해?
왜? 못 본다, 못 본다, 못 본다.
아니 왜 보내놓고 안 보냐?
저거 뭔데?
오!
Two reaver. 인구수 10 줄었어.
셔틀 정리가 됐고.
네, probe가 좀 잡히고 좀 공격을 당하긴 했는데
잠깐만, 이거 템이면? 만약에 못 보면
템이야.
파티 걸어야죠.
또?
템이야.
자, 지금 여기서요.
반응이 늦다?
내려서 머리 위로 와와와와.
김지성?
뭐야? <gasps> 헐.
와, 하나만
우와.
네, 한꺼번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10kill이야.
예,
그럼 몇 킬이라는 거야?
우와.
그거를 리버 포함해서 셔틀을 지금은 더블로 바치고
인구수가 지금 미쳤는데요. 150대 120?
와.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거예요.
네.
잠깐만, 아직 01업이다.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밀고 지금 내려오는 김승현 선수의 공격 타이밍.
잠깐만, 아직 01업인데?
자, 아래쪽에
잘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 템 잘 쓰는데?
와, 와.
부터
위쪽에만 지금 신경 쓰고 있었는데 자,
뚫어버리나요? 뚫어버리나요? 뚫어버리나요?
아,
뒤에는 탱크가 좀 있습니다.
zealot들
예.
오, zealot 또
자, 여기서 아니다 싶으면 zealot
스톰이 왼쪽에.
달려오는데요?
네.
후퇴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왼쪽에.
네,
또 달려오는데요?
자, 머리 위로 스톰을 지금 뿌리고 있는 상황에서
예,
아, 1, 1업 됐고, 아,
계속 달려요. 계속 달려요.
뜬다는 게 이게 트리플을 먹기 전에 경우에는 프로토스는 가장 이득을 추가 멀티로 바꿔줘야 됩니다.
막히네요. 아, 깨모형 웃다 말았겠는데?
네.
좋다 말았겠어.
해동 선수 습격을 당할 테기 때문에.
어우, 그냥 이게 무시하고 좀 들어가면서 일꾼을 솎아주고 있습니다. 어우, 다 잡을 기세인데요.
아, 다 잡아버렸네.
이야.
나뉘어져 있을 때 이때가 되게 좋은 기회라고 보는데요.
옆에서 딱 잘 올리고 이거 잡아먹으면 또 몰라요?
아비터를 지금 한 번 정도 돌릴 만한 그런 mana가 있었고요.
자,
맞겠다.
네.
지금
오, 잘 올렸어.
오.
잘 올렸어.
오, 하나 좀 올리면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잘 올렸어. 셔틀도 있거든?
자, 셔틀에서
이건 토스가 이득 보는데?
vulture 내려서 이병력 끊어냈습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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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와, 뒤로
밑에 템.
템 좀 써봐.
붙었어요.
템 좀 써봐. 스톰 좀.
자, high
스톰, 스톰.
뭐해, 스톰 안 쓰고.
templar도 지금은 예, 인코스로 갖다
스톰 뭐야?
이건 토스가 이득 봤어.
붙였기 때문에 옆구리에서
우와, 뭐야?
야!
아니, 인구수가 갑자기 확 줄었어.
지금은 한 번 올리고 너무 예, 잘 덮쳤죠.
왼쪽 것까지 먹으면 좋아요.
자, 지금 끊어먹고 병력 남겼습니다. 추가 병력 올라오고 있어요. 김지성
안 돼.
아비터 좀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아비터 아쉽다.
네. 요 탱크 올려진 병력이 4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 지금 구원하러 예, 병력이 출발을 했는데 프로토스가 아직 high templar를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까지? 아, 지성이가 잘 빼네.
네.
저거까지 다 먹었어야 됐는데.
탱크를 그냥 공짜로 잡아먹을
패배를 했고 넥서스를 날리지 못한 상태에서 아랫 멀티를 지금은 정리하는 걸로 기술을 바꿨는데 그럼 반대로 테란의 이쪽 확장 기지를 프로토스는 예, 정리를 해서 11시 확장 기지로 바꾸면 된다라는 생각을
바꾸는 판단? 여기를 깰 수 있나?
네.
할 수 있게 되죠.
인구수가 더 적은데? 이제?
자, 병력 다시 충원하면서요. 인구수에서 김지성 선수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수비 더 나오나요?
아, EMP 맞았네.
신확장 기지인데요.
아비터도.
자, 이거 좀 뚫어내면서 자원줄 끊어야죠.
예. 자, 여기 한 번 드는 것마저도 이건 타격이 좀 클 수 있습니다.
네.
과연 그 힘이 되나 중요하겠지만요.
네. 아, 추가 물량이 지금은 때문에 이제 뒤는 좀 든든하거든요.
네.
이런 상태에서 상대 오는 병력 한 번 받아치거나 아니면은 멀티 지역 쪽 12시 왼쪽 여기서부터 예, 먹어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11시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이구.
네.
이제 조금씩 진격하면서요. 네.
테란이 나온다.
이렇게 확장 기지에 힘을 좀 빼놓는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락다운
자, 위로 들어가면서
리콜인데요.
있거든요?
여기서 좀 마인 매설 돼 있고 뒤에는
지금 고스트?
자, 과연 락다운이
터렛
우와, 왜 이렇게 많이 돼?
와, 뭐야?
와, 엄청 많이 떨어졌는데?
바로 좀 내리고 오른쪽에 있는 병력 사라졌습니다만 그래도 꽤 많은 병력이 왔어요.
네, 엄청 많은 병력이 지금은 셔틀 채로 지금은 들어왔죠.
아, 셔틀 순삭이다, 순삭.
물론 싸우는 구도상 언덕 아래이기 때문에 프로토스 병력이
오,
오,
여기에서 더 힘을 쓰기는 어렵겠죠.
오, 아, 잘하긴 잘해, 맥키미도.
야, 예.
네.
지금 stasis field까지 활용.
이제 좀 부족하네요, 프로토스.
여기까지 깨주면 또 모릅니다, 진짜.
평소라면 테란 상대로 가스가 부족할 일이 없는 그 프로토스인 건데, 자, 이 지역 공격.
없어. 뭐야.
자, 이거 빠르게 제거해야 됩니다, 테란은.
네.
그냥
자, 빠르게 좀 그냥 가나요?
아, 저 EMP, 아유,
상대방의
와,
이 templar 아깝다.
어쨌든 병력도 많이 동원이
템으로 어떻게
아칸.
됐으니 이 지역 틀어막아 놓겠다라는 생각에 아예 되돌릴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뽀록으로 막아야 되는데.
네.
스톰 뽀록으로.
병력 지금 보내면서요. 여기 앞마당에 있는 주요 건물들
그런 게 없네, 이제.
예, 여기 잡히면 큽니다.
그리고 게이트들.
예, 다른 맵처럼 다른 지역에 게이트웨이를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네.
다른데 게이트가 없어.
지원군을 바깥쪽에서 뽑을 수 없다라는 그런 문제 크고요.
못 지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지금 공중,
아직 안 터졌습니다. 아래쪽에 하나는 지금은 터졌는데, 자, 위도 지금은 결국 타이밍상으로 넥서스 두 군데를 모두 다 지금은 내줄 수밖에 없는 이런 시기가 됐어요.
내가 아직 지키고 있다. 아직 안 깨졌어, 넥서스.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탱크 한 3개만 얼리고.
하지만 마지막 힘을 모아서 이 병력을 잡자라는 생각에 그냥 뒤를 덮치는 거죠.
아, 안 돼.
자, 올리고 자, 들어간 상황에서 일부 골리앗 지금 얼린 상황이고,
자, 이 지역까지는 마인이 없어요.
네.
자, 이거 좀 잡아낼 수 있나요?
많지 않아요.
자, 끊어낼 수 있나요?
zealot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아, 풀어졌어.
근데
네.
안 돼.
늦었어요. 지금 이미 자원이 없습니다.
자, 뒤에서 이제 dragoon만 나와요. Dragoon만 zealot.
오!
자, zealot들 조금 더 위에서
우와.
오, 야, 이거 좀 밀어낼 수 있나요?
내려오면서, 네.
아니, 저 위치 너무하다.
자, 끊어낼 수 있나요? 추가 탱크.
<laughs>
탱크가 되게
뭐,
아,
깊게 있거든요, 지금.
뭐, 오케이 죽이라고.
네, 탱크 와서 통통 오, 야, 이거는
이제 테란 10시 쪽 있다.
야.
벙커네,
예,
늦었어.
반벙커.
거의 뭐 지하실에서 쏘는 것 같은 그런 구도라
아, 잘했는데 아쉽네.
네.
dragoon만으로 잡기 힘들죠.
거기다 이제
아.
좀 끼쳤던 것 같습니다.
vulture까지 오면
그러니까 앞마당을 늦췄고 상대방의 주도권을 최대한 주지 않은 그 상태에서
으아.
체제
이제.
아이고.
김지성 위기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 위기 순간에 넘기고 난 이후에 기회를 잡아내면 승리 따내.
그래도 확실히 김지성이 잘해.